메디플러스는 이번 IDS 2023에서 한국 업체가 주로 위치해 있는 3홀에 위치해 JTL 맞춤 TTL 루페와 프리미엄 루페를 주력 제품으로 적극 홍보했다. JTL 맞춤 TTL 루페는 술자의 시력과 자세, 용도, 동공거리, 작업 환경 등 모든 조건에 따라 술자에게 최적화되어 제작되는 맞춤형 개인 광학 현미경이다. 1만 분의 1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확성을 가지고 맞춤 설계로 제작이 되는 초정밀 광학 제품으로 정밀성을 요구하며 환자를 치료하는 치과 외과의들에게는 필수 제품이라고 할 수 있다. JTL 클래식 맞춤 타입은 개인에게 최적화된 제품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30g의 매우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작업 시에도 목과 허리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 JTL 프리미엄 루페는 기존의 TTL 타입에 비해서 flip-up이 상대적으로 불편하고 무거웠던 단점을 보완하여 TTL과 거의 비슷한 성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이다. 좌, 우 정밀하게 PD를 조절할 수 있는 레바와 공학적인 optical angle을 채용하여 술자에 따라 세밀하게 세팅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보다 깊은 심도를 구현할 수 있는 오토포커스 렌즈를 장착해 자세가 조금 달라져도 상이 흐려지지 않도록 제작되었으며 좌식용과 입식용 두 종류로 나뉘어 공급되고 있다. 렌즈의 6중 multilayer 코팅을 통해 보다 선명한 화질을 구현하도록 했으며 3단 체인 힌지 방식을 채택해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 안경 착용자는 안경에 덧씌워 기존 안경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별도에 제공되는 도수 프레임과 도수 클립도 제공되어 술자의 도수를 반영하여 렌즈를 맞추어 사용할 수 있다. 프리미엄 루페는 맞춤과 같은 성능을 구현하면서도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술자의 편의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 이준택 대표는 이번 IDS 2023에서 메디플러스가 거둔 성과는 매우 만족스럽다며 전세계 다양한 지역과 국가 딜러들이 우리 부스를 방문해서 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주로 딜러들은 별도 파트너가 있는지 물어보고 없으면 같이 협업하자며 좋은 조건들을 제시했다. 또한 기존 딜러도 만나 깊이 있는 대화도 나눴다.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얻었다고 말했다.